안녕하세요. 오늘 외적 매력 세 번째 책은 초전 설득, 설득의 심리학 저자이자 설득의 대가인 치알디니 교수님이 쓴 책이죠. 설득이란 상대방을 끈덕지게 물고 늘어지는 것도 아니고 상대의 논리를 깨부수는 것도 아니에요. 상대가 내 제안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드는 과정인 초전 설득을 통해 상대를 자연스럽게 설득하는 게 바로 매력적이고 효과적인 설득 전략이죠. 지금부터 왜 초전 설득이 중요한지, 어떻게 초전 설득을 사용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자병법에 따르면 모든 전투는 싸우기 전에 이미 승패가 결정되어 있대요. 전투에서 이기고 싶다면 이길 준비가 돼 있어야 하는 것처럼 누군가를 설득하고 싶다면 상대가 설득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을 만들어야 돼요. 설득하기 위해 던지는 메시지보다 중요한 건 메시지를 받아들일 가능성을 높이는 과정인 초전 설득이죠. 저자에 따르면 가장 먼저 무엇을 말하고 보여주느냐에 따라 설득의 성공 여부가 결정돼요. 예를 들어 컨설턴트가 컨설팅 비용으로 십만 달러를 기대하고 있다면 협상 직전 말해요. 제가 백만 달러를 요구하는 건 불가능한가요? 이렇게 큰 금액을 내뱉으면 상대의 머릿속에 백만 달러라는 숫자를 심을 수 있고 백만 달러를 기준으로 협상이 진행돼요. 와인 상점이 비싼 프랑스산 와인을 팔고 싶다면 샹송을 틀어놓으면 프랑스산 와인 구매가 증가해요. 프랑스산 와인의 장점에 대한 메시지보다 효과적이죠. 설득을 시작하기도 전에 초전 설득을 통해 전투의 승패가 결정되는 거예요. 화재 경보기 영업사원 짐은 실적이 월등해요. 이 회사 영업 순서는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데 고객이 화재 안전지식 테스트를 받기 시작하면 짐이 말해요. 아차, 아주 중요한 문서를 차에 놓고 와서 차에 다녀와야 돼요. 그러면 고객은 그러세요 라고 말하며 짐에게 현관 열쇠를 건네줘요. 왜 열쇠를 주냐면 미국 주택은 현관문을 닫으면 자동으로 잠기기 때문에 차에 다녀오는 짐에게 현관문 열어주는 게 번거로우니까 열쇠를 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집 열쇠를 아무한테나 주나요? 아니죠. 신뢰할 만한 사람에게만 주잖아요. 고객은 엉겁결에 열쇠를 줘버렸기 때문에 나는 짐을 신뢰한다 라고 해석하게 되고 그 결과 신뢰하는 짐이 파는 제품을 믿고 구매하게 돼요. 현관문 열쇠가 고객의 마음까지 여는 만능 키죠.
짐이 신뢰를 형성한 것처럼 상대방이 내 말을 수용하도록 상대의 마음을 여는 걸 오프너라고 하는데, 적절한 오프너를 사용하면 초전 설득이 가능해요. 전화로 기부금을 모금하는 콜센터 직원들에게 경기에서 승리한 선수의 사진을 제공했더니 기부금을 육십 퍼센트나 더 모았어요. 승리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면 값진 결실을 거둔다는 그 사진이 제공하는 이미지 때문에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더 열심히 노력했고 그 결실을 거둔 거죠. 열심히 일하라는 말보다 사진 한 장의 힘이 크죠. 저자가 설득의 심리학에서 제안했던 여섯 가지 불변 원칙을 오프너로 사용해 볼까요? 첫 단계, 상호성과 호감의 원칙을 사용해서 상대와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게 필요하죠. 상호성은 먼저 베풀면 상대도 보답하려 한다는 건데, 상대에게 제공하는 건 상대에게 의미가 있고 예상한 수준 이상이고 또 상대에게 맞춤형이어야 효과가 높아요. 구일일 테러를 일으킨 오사마 빈 라덴의 경호팀장을 미국이 체포했는데 알카에다에 대한 정보를 요구해도 계속 거부해요. 담당자는 이 사람이 당뇨병을 앓고 있는 걸 눈치채죠. 다음번에 신문할 때는 그가 마실 차와 함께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쿠키를 줬더니 이 사람은 감동받아요. 자신을 존중해 주니까. 그리고 미국이 원하는 정보를 불리기 시작하죠. 두 번째 단계로 사회적 증거와 권위의 원칙을 사용해서 불확실성을 감소시킬 수 있어요. 영업사원 짐이 신뢰를 얻는 법 기억하시죠? 짐은 자신에 대한 신뢰를 형성해 놓고 설득을 하니까 설득이 쉬울 수밖에 없었죠. 세 번째 단계로 희귀성과 일관성 원칙을 사용해서 동기부여할 수 있어요. 음료수 신제품의 무료 샘플을 이메일로 뿌리기 위해서 마트에 온 사람들에게 음료수 무료 샘플을 이메일로 보내줄 테니 이메일 주소 알려주세요 라고 했더니 삼십삼 퍼센트만 알려줘요. 반면 당신은 새로운 제품을 사는 것을 좋아하세요? 라고 질문하면 대부분 네 라고 답하고 이 순간 이메일 주소를 알려달라고 했더니 칠십육 퍼센트가 알려줘요. 한번 yes하면 계속해서 yes라고 답하는 일관성의 원칙을 통해 설득 가능성을 높인 거죠. 외적 매력 세 번째 시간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만의 오프너 전략은 뭔가요? 설득을 시작하기 전 상대의 마음을 준비시키기 위해 어떤 방법을 쓰나요? 신뢰를 얻기 위해 짐이 사용한 기교를 쓰세요? 일관성 원칙을 활용해서 상대의 yes를 유도하나요? 요즘 바쁘지? 음. 피곤하지? 음. 힘나는 것 좀 줄까? 음. 엑스에스 마실래? 음.
두 번째, 여러분에게 힘을 주는 사진 뭐죠? 가족사진. 경기에서 승리를 거둔 선수의 사진을 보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죠. 다음 시간은 자기개발 세 번째 시간, 부의 시나리오를 볼 건데요. 백오십만 구독자를 보유한 삼프로티비의 오건영 본부장이 쓴 책이죠. 저와 함께 금융지식을 높이면서 벼락부자를 준비하면 좋겠습니다. 매력자산 그리고 경제자산.